자, 테스트 일 회분 백십오 번부터 들어가죠. 자, 군더더기 설명 없이 딱 이 팔백오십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내용과 거기에 대한 문제풀이 기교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부정관사 a가 보이죠? 그리고 revision 명사, 뭔가 개정, 수정하는 거죠. 그러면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이 자리는 무슨 자리겠어요? 형용사겠죠? 자, 보기 문항의 형용사 창의적인 creative, 답은 D가 되겠죠. 자, 백십육 번은요. 보기 문항에 이게 접속사가 지금 한 개밖에 안 보여요. 나머지는 지금 여기 even은 형용사가 되면 공평한, 부사가 되면 심지어 뭐뭐조차도. 우리 고득점자들에게는 even 동사도 쓰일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되겠죠. 평평하게 하다. similarly는 마찬가지로 부사죠. also 또한 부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정확한 해석을 하지 않더라도 conference attendee가 주어죠. will share이 동사죠. 그리고 blank 다음에 they 주어, submit 동사. 그럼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수 있는 게 접속사인데 한 개밖에 없죠. if not을 의미할 수 있는 unless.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백십칠 번은요. To receive blank죠. receive는 뭐뭐를 어, 받다, 뭐뭐를 얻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타동사죠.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 바로 명사를 찾으라는 이야기죠. 보기 문항에 어떤 기간의 갱신이라는 단어가 있죠. renewal. 답은 C, 정답 C, 명사가 있죠. 자, 백십팔 번은요. 형용사의가 있는데 요거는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해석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donation, 기부금이죠. 전치사가 나오면 전명구는 동사 앞에까지 묶으라 했겠죠. 요거는 빨리 생략해 버리고요. 그리고 rise가 동사가 되죠. 그러니까 기부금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when 뭐뭐 할 때. consumer, 소비자들이 blank를 느낄 때. 이 오감 동사 다음에는 뒤에 주격 보어는 여기에 형용사가 들어가죠. 뭐에 관해서? 경제에 관해서 뭐를 소비자들이 느낄 때 기부, 기부금이 올라가겠습니까? careful, 주의 깊은, helpful, 도움이 되는, confident, 그렇죠. 자신감 있는, 확신하는. 어, 여기서 이제 혼동어휘 여러분들 아시겠죠? confidential 하는 것은 요거는 이제 비밀의 뜻이지만 confident는 뭐 자신감 있는, 확신적인 이런 뜻이죠. durable 이건 내구성 있는, 경제에 대해서 뭔가 확신하고 자신감을 느낄 때 기부금이 올라가겠죠. 어, 답은 C가 되겠고. 자, 백십구 번도 요거도 어, 요령으로 잘 풀어야 됩니다. 접속사 다음에 갑자기 뒤에 피피, 지금은 피피가 왔죠. 또는 아이엔지가 오면은 콤마 다음 이 주절의 주어와 동일할 때 여기 주어하고 비동사가 이렇게 묶어서 생략할 수 있다 했겠죠. 그럼 결국은 be 피피, be ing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부사라고 했죠. 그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consistently 답은 C가 되겠죠. 자, 백이십 번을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동사의가 보이는데요. 자, 해석해 보면 그 마케팅 director는요, that 이하를 confirm, 확인했습니다. that 이하 뭔데요? 새로운 소프트웨어 이 프로그램이 blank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언제까지? 십일월 일일까지. 그럼 집어넣어 봐야 되겠죠. Launch, 그렇죠. 출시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이 시장에 나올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답은 A가 되겠고, facilitate는 facility가 시설인데 좋은 시설이 있으면 하는 일 자체가 촉진되겠죠. 그래서 facilitate는 뭐뭐를 촉진시키다라고 기본 어휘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여러분 우리 수험생들이 음, 토익 수험생들이 이 rise하고 어, raise는 이제 잘 아시는데 요거를 헷갈려 하십니다. 정확하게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Arise, arose, 그 다음에 arisen. 이거는 여러분 자동사예요. 자동사로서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사건 따위가 발생하다라는 뜻이고요. 어려움이나 어떤 사건 따위가 발생하다는 뜻이고, 요와 유사한 단어를 구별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게 바로 allows인데 요거는 규칙 변화를 보입니다. 바로 allows, 그 다음에 arouse가 되면 요거는 여러분 타동사예요. 타동사로서 뭐뭐를 불러일으키다, 뭐뭐를 불러일으키다, 뭐뭐를 각성시키다, 뭐뭐를 야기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두 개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arise, 요거는 이제 어려움 사건 따위가 발생하는 뜻이고, exert도 이제 중요하죠. 어, 어떤 근력이나 힘을 행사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뭐뭐를 행사하다. 그리고 노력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게 이제 exert 뒤에 이제 to 부정사를 목적어 취한다라는 거, 이게 또 중요한 내용이죠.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